안녕하세요. 하루그림입니다. 어, 오늘도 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어서 아르템 붓, 음, 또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평면붓, 평붓. 오늘은 납작납작한 평붓이에요. 예전에 초등학생일 때 포스터, 숙제나 포스터 그림대회 이럴 때 그 글씨 칠하는 거에 평붓 엄청 많이 썼어요. 그리고 대학교 와서는 이걸로 컬러리스트 시험 볼 때, 실기 시험 볼 때 그때 호수별로 몇 개씩 있어야 되거든요. 그때 또 많이 썼고, 지금은 제가 어 주로 세필붓, 둥근붓 빼고는 아크릴 물감 사용할 때 평붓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캔버스 뭐 백칠을 한다거나 큰 넓은 면적을 칠해야 될 때. 이것도 한번 제가 물감으로 써볼게요. 아, 굉장히 귀여운 일 호, 제 아기 새끼 손톱만 하네요. 이거를 노란색을 한번 찍어서 <laughs> 이거, 어, 일 호 제가 어디 사용했냐면요, 갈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어, 벽돌집 그리실 때 있죠. 막 카페나 이런 거 막 현장 사진 찍어서 그리실 때 벽돌 그릴 때 진짜 좋아요. 딱 갈색을 묻히셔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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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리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처음에 찍은 색에서 점점점 빠지면서 그라데이션이 되잖아요. 정말 자연스럽게 명암을 굳이 넣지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벽돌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유용한 도구가 된답니다. 이렇게 일 호 붓은, 일 호 평붓은 이런 식으로 벽돌 묘사하실 때 사용하시면 진짜 진짜 좋아요. 그리고 호수가 커질수록 벽돌이 커지겠죠. 이렇게 끄는 것보다 그냥 딱 떼어주세요. 딱, 딱, 딱 이런 식으로. 어, 이것도 되게 좋네요. 털 빠짐도 없고 가볍고 애기들, 저 애기도 이제 제가 막 그림을 시킬 건데 저도 사용하고 애기도 사용하고 가벼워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블랙 색상이죠, 이게? 음, 되게 깔끔하고요. 붓 털 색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발림도 좋습니다. 이게 수채화종이라서 이렇게 갈라짐은 느낌이에요. 수채화 느낌. 오, 제일 큰 왕 팔 호. 큰 붓들은 진짜 물감 많이 먹어요. 꾹 눌러서 뒤집어서 한 번 더 꾹. 음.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중간에서 다시 올려주시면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어, 붓 되게 좋아요. 탄성이, 탄성이 좋아서 끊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벽을 칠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크고요. 무게감도 딱 적당해요. 이제 아까 세필붓하고 둥근 붓보다는 이제 조금 무겁지만 이 정도 무게감은 돼야지 그림 그릴 때 놓치지 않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붓은 저는 깔끔하게 끊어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음. 발림성도 되게 좋아요. 그 다음 사선붓 한번 써볼게요. 사실 사선으로 된 평붓은 제가 많이 안 써봤어요. 아, 이것도 굉장히 잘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실 것 같은데 제가 아직 요거를 쓸 때, 쓸 그런 때를 잘 못 찾아왔나 봐요.
음, 제일 작은 일 호 붓으로 슉, 슉. 사실 사선분도 또 쓰면은 또 평붓처럼 될 수도 있고, 오, 되게 묘사할 때 되게 좋겠네요. 생각해보니까 나뭇잎 묘사 이런 거에. 오, 자, 사선붓은요, 붓을 묻히셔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세워서 했다가 붓을 한번 꼭 눕혀주시면 얘가 붓의 모양을 따라서 두꺼워지겠죠. 다시 손에 힘을 빼서 붓을 세워서 마무리. 이런 식으로 줄기도 이렇게 꼭 눌렀다가 떼면서 그려주시고, 꼭, 꼭, 다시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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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런 식으로 붓의 모양을 이용해가지고 그려주셔도 돼요. 다시 한번 붓을 먼저 이렇게 세워요. 그냥. 네, 붓을 힘을 줘서 붓의 면적을 종이에 많이 닿게. 그다음에 붓을 다시 세우면서 살짝 띄워주세요. 음, 이런 식으로 이파리나 이런 거. 꽃도 되겠죠? 좀 큰 걸로 해볼게요. 삼 호. 삼 호 붓으로요. 분홍색을 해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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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전 지금 몸을 안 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조금 그런데, 음, 이런 식으로 붓의 방향을 잘 조절하셔서 묘사를 하시면 진짜, 어, 그냥은 그리기 되게 힘든 그런 입체감이나 색감 변화를 주시면서 하실 수 있어요. 세웠다가 눕혔다가 세웠다가 꼭 눌러서 눕혔다가 세웠다가 눕혔다가 식으로 오, 사선붓 오랜만에 사선붓이 없거든요. 저는 한두 개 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되게 좋네요. 많이 애용을 할 것 같아요. 리본, 리본끈 이런 거 그릴 때도 이렇게 명암 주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흐름도 한 번에 해야지, 안 그러면 뚝뚝 끊겨요. 어, 사선붓 정말 잘 쓰겠습니다. 이것도 엄청 큰 팔 호까지 있어요. 그럼 한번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이쪽에 크게 한번 꾹꾹꾹 눌러서 이렇게 뿌개는 즐거움이, 꾹꾹 눌러서 흐름 되는 거 한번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색감 하셔서 자, 붓을 세워서 짜잔, 꽈배기처럼 이렇게 겹친 부분 처리, 입체감 이런 것 어려운 것도 굉장히 표현하는데 좋습니다. 다시 한번 꾹 여러 가지 시도해보시면 재밌고 좋을 것 같아요. 슉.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색감도 점점 빠지죠. 어, 탄력감도 좋고 무게도 딱 적당하고요. 오늘 아르템 붓으로 딱히 제가 막, 어, 막 꼭 집을 단점은 없었어요. 지금 계속 뭐 조그만 세필부터 이렇게 평붓까지 써보지, 써보는 동안 그래서 되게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애기랑 같이 미술놀이 하기도 괜찮고, 뭐 궁금하신 분들은 뭐 사이트에서도 시킬 수 있으니까 한번, 음, 가성비도 굉장히 좋아요. 한번 써보셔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